병구님, 안녕하세요.
와, 아, 이거 진짜였네?
캐리어 쓰고 왔는데 겜 터졌네요. 키읔 키읔 키읔.
오, 진짜였다. 피양님 스티커 백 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처음 연결되자마자 스티커 읽는 소리로 시작되다니. 아, 약간 설레였는데 다 사라졌네요.
또 스티커를.
설레이는 마음이. 아, 뭐, 갑자기 목이 아픈 거를 제,
아, 아침 방송 보는데 그 옆으로 누, 누워서 이게 너무 오랫동안 보다 보니까.
네.
네.
왜 누워서 보셨어요?
뭐, 왜? 아, 뭔데 이거? 뭔데요?
아, 와, 와, 스타 일 등이다.
지유님도 엄청 많은데요? 제가요?
아니, 그냥 제 마음속에 일 등이라고요.
아, 그때 너무 많이 져가지고
아,
사, 사 승 십팔 패 했어요.
아, 질 수도 있죠. 오늘보다 내일 더 잘하면 되고, 내일보다 모레 더 잘하면 되죠.
아, 역시 항상 배웁니다, 지유님한테. 네.
여자 머리 색깔 검정색이 좋아요? 갈색이 좋아요?
지유님 머리 색깔이요.
아니, <laughs> 검정색이 좋아요? 갈색이 좋아요? 머리 무슨, 무슨 색깔로 하고 갈까 생각 중이라서. 아, 근데 저 진짜 머리 터질 것 같아요. 요즘에 식욕도 떨어지고, 십 일 날 어떻게 하고 갈까 생각하느냐고.
편하게 오셔도 될 텐데.
껌스 좋아하세요?
검스요? 갑자기 검스는 왜요?
아니, 그냥 <laughs> 궁금해서.
아니요, 아니, 당황해가지고. 검스 잘 모르겠는데.
아, 그래요? 그냥 맨다리가 좋아요?
네. 어, 그렇죠. 아, 그러니까 그냥 취향을 물어보는 줄 알았어요. 검스라길래 갑자기.
아, 네. 취향 물어본 거 맞, 맞는데?
아, 그래요?
네. 그럼 망,
맨, 맨다리요.
아, 맨다리.
그런 의상에 그 사람이 묻히는 걸 싫어해가지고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스타킹도 별로.
맨살 토스가 또. <laughs> 맨몸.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말한 거는 이제 망사랑 이런 거에 눈이 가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 때문에 그 사람보다 그 의상을 보게 되는 그런 패션을 싫어한다 이거죠.
아, 눈이 가구, 가는구나. 망사 입으면.
어, 어떻게 안 봐요? 눈이 달려있는데 어떻게 안 봐요? 한 번은 보고 이제 안 보는 거지.
<laughs> 뭔 소리야.
처음에 한 번 보는 거죠, 그냥. 처음에 볼 수밖에 없죠.
그러니까 눈길이 간다는 것 자체가 약간 좋다는 거 아니야? 망사?
아, 아니에요. 진짜 망스는 아니에요, 진짜로.
그럼 껌스는요?
검스는 검스 검스 괜찮죠. 그러니까 살 살색보다는 검스가 좋아요.
<laughs> 뭐야? 근데 저 뭐, 저, 저는 원래 평소에 치마를 잘 안 입어요.
추우니까 바지. 아, 그래요?
근데 원래
근데 왜 스타킹을 물어보셨어요?
그냥 물어봤죠. 입어볼까 해갖고.
아, 아 진짜요?
아, 이게 뭐예요? 아, 이게.
아, 얘기만 들었지 실제로 본 적이 없을 것 같아서.
근데 그거 캡처해서 보긴 봐요?
아, 보긴 봤는데
네.
요즘에는 그냥 뭐 하루에 한 번씩 보자면서요. 캡처보다는 방송으로 그냥 바로 보니까
아, 근데 저도 캡처해놓은 거 있는데. 싫어요. 안 보여줄 거예요. 잘생기셨네요. 아,
실제로 보고 실망하시면 어떻게 하지?
네.
일 일 일 팩 들어갔거든요.
네.
잘 보려고.
일일 일 팩이요?
네.
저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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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요즘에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, 시청자들이 뱃살 나오, 배, 뱅살이라고 자꾸 아까 전에 일어서서 율동했거든요.
네. 어, 진짜요?
네, 뱃살.
저, 저도 보여주면 안 돼요, 율, 율동.
네? 아, 진짜, <laughs> 가만 보면은, 가만 보면은, 거의 무슨 시청자, 시청자.
네.
건방, 건방. 아, 귀여워라. 남자한테 귀엽다는 말 하는 거, 네, 아니라던데.
괜찮아요. 어제는 잘생겼고 오늘은 귀여우니까.
불편하네, 좀. 실제로 뭐, 어떨까. 진짜 걱정이네.
저도요.
나, 남자가 리드해야죠.
걱정이긴 한데 아, 걱정 마세요. 저는 오프라인이 낫겠죠.
<laughs>
만나본 지 오래돼서 저도 저를 잘 모르겠어요. 본능, 본능적으로 하니까.
본능? 본능?
왜요? 본능이라는 두 글자에 왜 이렇게 <laughs> 웃으시지? 본능이라는 글자에?
그, 본능, 나만 이상한가? 아, 방송을 안 켜려고 했는데 켜야겠다. 무서워서. <laughs>
왜? 아, 왜 그러세요?
아, 그날, 아, 그날 방송 안 켜려고 했는데 켜야겠네요. 본능? 병구님 시청자 죽여야 하잖아요.
아, 시청자보단 지유님이죠.
아, 왜 그렇게 갑자기 능구렁이가 됐어요? 아, 이상해졌어. 이상해졌어.
네.
남자가 약간 이렇게 바, 바보같이 그러면은 제가 막 더 살아나거든요. 지금
두 개 다 가능해요. 걱정하지 마세요.
댕구렁이 포커페이스 못하게 해야겠다.
아, 지특기다, 이거. 지특기다, 이거는.
아, 덥다.
아, 그러니까 저도 시간 봤는데 맨날 제가 말 안 하고 질질 끄니까 오늘은 화끈하게 끊을게요.
아, 네. 화끈하게. 아, 요즘에 단어 선택이 좀 그런 거.
네. 화끈하게 또 단어가 왜요?
아, 요즘에 단어 선택 본능적으로 막 화끈하게, 뭐, 맨살, 어, 맨, 맨몸.
맨살은 지유님 먼저 유도했잖아요. 맨몸 말 한 적 없어요. 지유님이 그렇게 해석을 한 거지.
아,
그럼 과감하게, 과감하게 끌게요.
네?
과감하게.
가세요.
방종 잘 하시고요.
네, 가시죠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안녕히 주무세요.
헐! 바로 끊었어. 바로, 바로, 바로 끊었어. 갈게요. 이런 다음에 그냥 끊었어요.
네? 아니요.
누구세요?
<laughs> 저, 아, 죄송해요.
아, 저 끊을게요.
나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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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저 끊을게요.
아니, 아, 왜 그러세요?